운동을 시작하면서 약간 마음도 정신도 그리고 몸도 체력이 좋아지니까 또 육아를 하면서 더 힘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첫째를 제가 이제 너무 복싱이 재밌고 즐거워서 아들이다 보니까 같이 운동을 또 복싱도 했거든요. 그렇게 또 같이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? 또는 아들하고 언제 이렇게 또 스파링을 해보겠어요. 그래서 같이 또 스파링을 하면서 제가 때려보기도 하고 또 맞아보기도 하고 그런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같이 운동하는 했던 게.
원투 더킹 카운트. 잽, 잽. 다시 한 번 더. 후, 후, 잽. 원투 백 카운트. 후, 다시 카운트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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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후, 카운트. 다시 카운트. 잽.
땀을 흘리고 샌드백을 치고 그 뭔가 타격하고 이런 게 또 스트레스 해소에 저한테는 큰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운동을 하면 어쨌든 좋은 호르몬이 나와서 기분 좋아지는 역할이 또 있지만 그 뭔가를 타격하고 때리고 이런 경험이 저한테는 평생 없었거든요. 근데 샌드백을 치고 거기에 또 뭔가 잘 타격이 되고 소리가 나고 그런 과정들이 저한테는 그 약간 육아 스트레스 또는 남편과의 그 마찰과 스트레스도 그런 걸 통해서 좀 해소가 됐어요.